곧 있으면 친정엄마가 돌아가신 지 3달이 됩니다. 아직도 가슴이 아프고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네요. 저는 남동생이 2명 있고 둘 다 아직 결혼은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빠는 20년 전에 돌아가셔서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남동생들과 같이 셋이서 상주를 섰었죠. 장례를 다 치를 때까지 남편도 제 옆에 함께 해줬기에 의지가 된다 생각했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 그게 다 돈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장례가 다 끝난 다음에 부조금을 정리하잖아요. 해서 모든 비용을 제 남동생 카드로 먼저 결제했고 저는 저희 앞으로 들어온 부조금을 동생에게 다 넘겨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게 저 혼자만의 생각이었더군요. 정리 중에 남편이 본인 앞으로 들어온 부조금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챙겨갔거든요. 당시에는 정신이 너무 없어 화가 난다기보단 왜 이러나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들어보니 처가에 아들이 둘이나 있는데 자기가 낼 이유가 없다네요. 그러면서 본인에게 들어온 거라 앞으로 자기가 다 갚아야 될 돈이라 말하며 정말 10원짜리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챙겨가더군요. 심지어 시어머니와 시동생이 주신 부조금도 지가 챙겼습니다. 너무나도 당당하게 저런 말을 하며 돈을 챙기는 남편의 모습을 보니 정말 벙찌더군요. 제 남동생들은 순해서 네 매형 딱 이렇게 대답만 하고 아무 말 하지 않았고요. 아무튼 남편 직장 동료들과 친구, 지인, 가족들에게 들어온 부조금을 다 빼고 나니 오히려 장례식 비용이 초과됐습니다. 당연하겠죠. 저 모든 분들이 와서 돈만 내고 간 게 아니라 밥도 먹고 술도 먹고 그러고 갔으니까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쏙 들어가고 무조건 본인 앞으로 들어온 거라 앞으로 갚아야 하니 가져간다는 말뿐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장례비가 초과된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녀라 앞으로 49재도 챙겨야 하고 제사도 챙겨야 하니 그 돈으로 쓰려고 하는 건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와서 보니 제가 정말 바보 같았네요. 왜냐고요? 남편이 갑자기 이번에 본인 차를 바꾼다네요. 너무 뜬금없이 차를 바꾼다 하기에 돈이 어디 있어서 바꾸냐 물었더니 장모님 장례 치르고 들어온 돈이 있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도 모르게 욕이 육성으로 튀어나왔고 정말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지금도 싸우고 있고요. 저는 저 뻔뻔함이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데 남편이라는 놈은 너무나도 당당합니다. 그냥 무조건 지 앞으로 들어온 지 돈이라네요. 추가입니다. 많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같이 남편을 욕해주신 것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욕이 이렇게 고마울 줄이야. 네, 남편 앞으로 들어온 부조금이 제 동생들보다 조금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동생들은 아직 미혼이고 사회생활도 짧다 보니 부조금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낳고 난 후 전업주부로 살아서 제 앞으로 들어온 건 친구들 외에는 없었고 고모, 이모, 삼촌들은 저희 삼남매 공통이라 썩 많은 금액이 들어오지 않았었죠. 사실상 부조금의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게 남편의 회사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많이 오셔서 밥과 특히 술을 많이 먹고 가셨고요. 제가 제 동생에게 부조금을 다 주고 싶었던 이유는 앞으로 엄마 제사 같은 걸 네가 잘 모셔라 하는 뜻이었습니다. 물려받은 게 정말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본인 몫의 부조를 다 챙기니 맏사위 노릇을 하려고 그러나 49재랑 제사를 내가 다 챙겨야겠다 하고 생각을 했던 거였고요. 부조금에 대해 대화나 상의를 미리 못했던 건 사실입니다. 당연하다 생각했기에 대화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고 슬프고 정신없는 와중에 당장 화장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이런저런 걸 알아봐야 했기에 대화를 나눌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49재는 물론 벌써 지났죠. 부조금을 정리할 당시 그런 생각을 했었다는 겁니다. 아무튼 댓글로 같이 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후기입니다. 우선 후기가 늦은 점 상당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속 시원한 후기도 아닌 점을 미리 사과드리고 싶네요. 이전 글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20년이 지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친가와는 거의 연락이 없다시피 지냈었죠. 간간이 생사전도만 주고받는 게 전부였으니까요. 다들 안 그러신가요? 그래서 엄마 장례식엔 삼촌과 고모가 대표로 오셨습니다. 아무튼 그 후의 일을 말씀드리자면 남편과 대판 싸우고 난 후 엄마의 장례식장 비용으로 차 사는 데 사용하겠다는 남편의 뜻을 시댁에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을 듣고 시댁에서도 아주 난리가 났었죠. 그 당시에는요. 그런데 남편에게 화를 내며 제 편을 들어줄 것처럼 하시더니 결국에는 많은 분들의 말씀처럼 어차피 그 차 너도 타는 거 아니냐 하는 말로 바뀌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더는 너와 너희 가족들의 그 가증스러운 얼굴을 못 봐주겠다 하며 제가 먼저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처음 이혼을 이야기할 당시에는 무조건 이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이런 일들이 저에게 유리한 증거가 될 거라는 생각조차 못했었습니다. 해서 협의 이혼하기로 했었는데 결국은 더러운 꼴을 보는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주로 위자료 문제로 얘기가 많았었네요. 제가 원했던 건 결혼 당시 제가 해온 혼수와 엄마 장례식장 비용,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남편놈이 혼수는 이미 다 다른 가정가구고 장례식 비용은 내 앞으로 들어온 거다 하고 우기며 그 어떠한 것도 내주지 못하겠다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싸우는 중이네요. 아무래도 기나긴 진흙탕 싸움이 될 것 같아 현재 상황을 먼저 전해드리고자 후기를 남깁니다. 속 시원한 후기가 아니라 죄송하네요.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답답할 뿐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싸우지 말고 이혼 전문 변호사 통해서 이혼하세요. 싸움도 사람하고 하는 거지 말도 안 통하는 놈이랑 무슨 싸움질을 한다고 에너지를 쓰고 있어요. 네 앞으로 들어온 조의금 너 가지고 네 손님이 처먹고 간 비용을 내놓으라는데 그걸 못 알아듣는 놈이라면 사람이 아닙니다. 두 번째, 간만에 신박한 놈을 보내요. 쓰니 마음 추스릴 틈도 없을 텐데 10원 한 장 안 남기고 내 돈이라고 쓱 가져갔으니 님도 공과 사는 확실히 해야죠. 밥값, 술값 정산해서 다 받아내세요. 그 와중에 차 바꿀 생각에 신나했을 도른자를 생각하니 제가 다 열받습니다. 재산분할 잘 하시고 받아낼 거 다 받아내고 이혼하세요. 세 번째, 네 조문객들이 먹고 마시고 간 돈 달라고 해요. 그거 빼고 남는 거 너 가져라. 이 거지시키야. 하시라고요. 그리고 꼭 악담도 해주세요. 재혼할 여자는 꼭 네 같은 거 만나라고. 네 엄마 돌아가셨을 때 내 앞으로 들어온 돈이니 명품백 산다고 할 여자 꼭 만나라고 하세요. 진짜 더럽다. 어찌 사람의 탈을 쓰고 장모님 조의금으로 차 살 생각을 하나요? 사람이 아닙니다.
네 번째, 변호사 통해 이혼하세요. 완전 도둑놈입니다. 자기 앞으로 온 조의금 가져가려면 그 손님들이 처먹은 술값, 밥값은 내놓아야죠. 이게 말로만 듣던 창조 경제라는 건가요? 돈은 꼭 받아내시고 정 안 되면 회사 앞에 가서 1인 시위라도 하세요. 장모님 장례식에 들어온 조의금 가져갔으면 본인 손님들이 먹고 간 밥값은 내놓으라고요. 다섯 번째, 장례식 때 네 많은 손님 처먹은 비용과 재산분할이라고 했으면 좋았겠네요. 그런데 진즉 님 배우자 같은 사람과 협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더 말 섞어봤자 짜증만 날 것 같은데 차라리 변호사비 주고 이혼하는 게 낫겠어요. 여섯 번째, 조의금 명단에서 회사 사람들 다 확인하시고 그놈 친구들까지 해서 밥값, 술값 청구한다고 전화하라니까요. 어차피 이혼인데 그놈 개망신은 줘야죠. 보아하니 시댁도 막장인데 왜 청구를 못해요? 꼭 돈을 받아내라는 게 아니라 개망신이라도 주라고 하는 겁니다. 꼭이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